I wanna scream, I wanna jump for joy, and I want everyone to know. I wanna scream, I wanna jump for joy, I gotta let the whole world know.
우리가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마음속에 불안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. 과연 내가 이 길을 끝까지 갈 수 있을까? 스스로에게 묻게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단련해온 대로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. 조급함을 내려놓고 마음을 차분히 고요하게 가라앉혀야 합니다. 인내하지 못하면 긴장감이 커지고 두려움이 우리를 휘어잡습니다. 그리고 결국 낙담하게 되고 실패의 문턱 앞에 서게 됩니다. 그러나 인내할 줄 아는 사람은 다릅니다. 그들은 조용히 자신을 다스리고 흔들림 없는 자신감을 키워냅니다. 결단력이 생기고 사물을 합리적으로 바라보는 넓은 시각을 갖게 됩니다. 이 모든 것이 모여서 결국 성공으로 이어집니다. 브라이언 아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인내는 단순한 기다림이 아니다. 성공을 향한 가장 강력한 기술이다. 여러분, 마음이 흔들릴 때, 불안이 찾아올 때 인내의 기술을 떠올리십시오. 그것이 당신을 지켜주고 마침내 꿈꾸던 자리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.
I wanna jump for joy, and I want everyone to know. I wanna scream, I wanna jump for joy, I gotta let the whole world know. I wanna scream, I wanna jump for joy, and I want everyone to know. I wanna scream, I wanna jump for joy, I gotta let the whole world know.
Jump for joy, jump for joy. Jump for joy, jump for joy.